트랜스포머 프라임 지난 이야기. 너희는 당분간 우리 보호 아래에 있는 게 좋겠다.
이것이 바로 악의 에너지원이다.
전설에 따르면 이것은 죽은 자를 살려내는 힘이 있다고 하던데요.
클리프 점프의 생명신호가 잠깐 다시 떴어.
클리프 점프를 찾아보도록 하자.
클리프 점프!
이게 뭐지?
나도 몰라. 클리프 점프의 몸에서 나온 거야.
잠깐만요. 메가트론 대장님, 어떤 결과가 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꽉 잡아.
으아! <laughs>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어?
모터사이클 타는 거 좋아하잖아. 뒤에서 총질만 안 해대면.
엄청 좋아하지.
준비, 출발!
그만둬. 내 임무는 널 보호하는 거야.
난 지금 두꺼운 강철판으로 무장한 차 안에 모셔져 있어. 보호받고 있다고. 어? 와!
아! 아. <laughs> 잘난 척 좀 하지 마. 운전 경력으로 치면 당연히 나보다 네가 길잖아.
주변이 조용하니 이제야 살 것 같군. 객식구가 들락거리면 정신이 없다니까. 뭐지? 옵티머스? 어? 이런 맙소사!
나치! 그건 내가 쓰는 거야! 그냥 찌그러져 있어. 저 기계가 어쩌다가 저렇게 된 거지?
내 짐작이 맞다면 이건 아주 심각한 문제야. 저건 악의 에너존이야.
<laughs> 메가트론 대장님.
파괴자 유니크론의 피가 내 혈관 속에 흐르는 느낌이다. 유니크론의 생각들이 내 머리로 들어오는 것 같다. 이제 내가 뭘 해야 하는지 알겠다.
아, 아, 그럼 저는 대장님을 위해서 뭘 도와드릴까요?
아첨은 그만 떨고 내가 명령할 때까지 기다려.
사운드웨이브! 아무래도 메가트론 대장님께서 좀 이상하시다. 정신병에 걸리신 것 같아. 우주 정신병. 우주에 너무 오래 나가 계셨던 거야. 판단력을 완전히 잃으셨어. 네가 더 세밀하게 감시해야겠다.
아첨은 그만 떨고 내가 명령할 때까지 기다려.
나도 그 소리 들었어! 옵티머스 프라임이 혹시 살아있다면 메가트론 대장님은 놈을 무찌르고 싶으실 것이다. 대장님의 관심사는 언제나 그것뿐이니까.
클리프 점퍼의 몸에서 나온 물질 때문에 망가진 기계가 다시 살아났다면 죽었던 클리프 점퍼가 다시 살아난 것도 그 물질 때문일 것이라고 미루어 짐작할 수 있다.
음, 클리프 점퍼의 생명 신호가 다시 나타났던 게 이상하긴 해. 하지만 악의 에너지는 이미 사라져버린 거나 다름없는 희귀물질 아니었던가? 그런 게 어떻게 지구에 있을 수 있지?
메가트론이 우주에서 갖고 들어왔을 거야.
그런 걸 뭐 하러 갖고 들어와?
지구 정복을 위해서 트랜스포머 좀비들로 군대를 만들려고.
하하, 좀비? 트랜스포머의 시체들을 살려내서 좀비로 만든다고? 도대체 어디에서 군대를 만들 만큼의 시체들을 구한단 말이야?
<laughs> 정말 끝내준다. 한 번만 다시 하자.
정말 멋졌어!
미안. 뒷좌석에 놔둔 걸 깜빡했어.
오토봇, 전원 모두
출동하자고?
여기 남아있어. 라쳇만 날 따라와. 알씨, 내가 나가 있는 동안 교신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동안 여길 책임져줘.
여기서 네가 제일 크잖아. 그럼 네가 대장해야지.
어, 나는 안 시켜주더라고.
옵티머스, 애들 보호는 하겠지만 보모 노릇까진 할 수 없어. 또 라쳇은 실전에 나간 지 너무 오래됐다고.
내 몸놀림이 둔해졌는진 모르겠지만 귀까지 먹은 건 아니거든.
별일 아니야. 그냥 휙 둘러만 보고 올 거야.
별일 아니긴 목소리가 굳었잖아.
알씨, 어제 하루 동안 많은 게 달라졌어. 전이랑 똑같을 순 없어. 적응해야 해. 라쳇, 브릿지를 열어.
알씨가 대장이니까 우리가 뭘 할지도 정해줄래?
난 순찰 나갈 거야.
옵티머스가 여기 있으랬잖아.
대장은 나야. 내가 알아서 해. 범블비 따라와. 벌크헤드, 이제 네가 대장이야.
그럼 우리 이제 뭘 하면 좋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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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랑 같이 밴드 연습하자.
무슨 밴드 연습이야?
뭘 그렇게 따져. 까칠하게 굴긴. 악기 뭐 할래?
어, 어, 키보드?
어? 넌 컴퓨터 음악 하면 되겠다. 잭은?
난 어, 잘은 못하지만 하모니카를 좀 불어.
내가 하는 음악이 컨트리인지 알아? 뭐, 전 그러면 기타줄 물어뜯는 원맨쇼나 하든지.
아,
벌크헤드는 드럼을 맡아. 헤비메탈 연주를 제대로 보여주자고. 밴드가 별건가? 하면 되지. 곡은 내가 그냥 정했어. 제목은 이거야. 내 주먹을 네 얼굴에.
잠깐 잠깐!
촌스럽긴 메탈 사운드는 원래 강렬해.
근접 센서 소리야. 숨어. 누가 왔어?
옵티머스!
파울로 요원. 어, 옵티머스는 지금 여기 없어요. 어, 여긴 나밖에 없어요.
대체 어딜 간 거지? 설마 지난번처럼 고속도로를 난장판으로 만들러 간 건가? 너희 오토봇들은 사람 말을 귓등으로도 안 듣는 모양인데 분명히 약속했잖아. 디셉티콘을 너희 손에서 막아보겠다. 그런데 이게 뭐야? 네브라스카 한가운데서 거대한 폭발이 일어났어. 이렇게 손 놓고 있으려면은 오토봇은 전기를 쓰지 않는데.
어, 어, 어.
아, 요원님 안녕하세요.
뭐야, 민간인까지 끌어들였어? 이젠 막 나가는군. 옵티머스가 정신이 나갔군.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설마 타가소까지 운영하는 건가?
어, 그런 게 아니라 저... 어.
아, 저희는요 견습생이에요.
어, 인턴 사원이요.
음. 아, 로봇공학 실습 점수 따려고 왔어요.
어, 네, 저도요.
어서 나와. 나랑 가자. 너희를 연방경찰 보호소로 데려가겠다. 너희를 보호하기 위해서다.
우리가 보호하겠습니다.
정말 잘났군. 국방부에 내 상관을 연결해 줄 테니까 직접 설명해 보지 그래.
전화 내려놓으시죠. 그거 고장났어요.
오늘 일은 그냥 못 넘어가. 나중에 꼭 따지겠어.
나중에 꼭 나중에.
어, 어.
옵티머스, 도대체 여기 뭘 찾으러 온 거지?
여긴 은하계에서 트랜스포머가 가장 많이 죽은 전쟁터야.
전쟁터? 우리가 지구에서도 전쟁을 했어?
전쟁을 했지. 혹시 그것도 알아? 양쪽 다 전쟁 막판에 가선 우주도처에 에너존을 숨겼다는 거.
그렇군. 지구 같은 별에 에너존 광산이 존재하는 것도 그런 이유에서로군.
엄청나게 많은 사이버트론인들이 지구 같은 별에서 전사한 것도 그런 이유에서야. 오래전 일이지만 메가트론도 이곳을 분명히 기억하고 있을 거야.
<clears throat> 파울로 요원입니다. 보고드릴 일이 있습니다. 오토봇 본부에서 방금 나왔습니다. 들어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파울로 요원입니다. 오토봇 본부에서 방금 나왔습니다. 들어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토봇 본부라고 했나? 인간이 늘 문제를 만든다니까. 파울로란 자를 잡아와라. 보고할 게 뭔지 우리가 먼저 들어보자. 무슨 새가 저렇게 커? 비키란 말이야. 아니, 저건 뭐야? 고속도로가 엉켜버리더니 이번엔 하늘까지.
나랑 놀아보겠다는 거냐? 맛 좀 봐라! 이 오토봇이란 것들 뭐 하고 있는 거야?
아이고 귀야.
파울러에게서 구조 신호가 들어왔어. 뭐, 뭐, 어,
위치를 추적했어?
위치 신호가 도중에 끊겼어. 나도 몰라.
아, 뭐야, 모르겠다니.
재수 없는 놈이잖아.
아, 그래도 그렇지. 디셉티콘한테 잡혀간 거라면 어쩌려고 그래?
파울러는 너희 본부 위치도 알고 있어. 아, 우리 위치 말이야.
파울러가 얼마나 쉽게 포기하는 성격인지 아까 봤잖아. 우리 위치를 금방 얘기해버릴 거야.
하지만 신호가 끊어졌어. 어딨는지 알 길이 없다고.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정보기관 요원들은 몸에 마이크로칩이 심겨 있어. 요즘엔 애완견에게도 심잖아.
어?
뭐, 티비에서 봤단 말이야. 어쨌든 정부의 서버를 해킹하면 파울로의 위치를 추적할 수 있을 거야.
네가 해킹을 해? 그러니까 너 같은 어린애가?
어린애라니, 열두 살인데.
잘 왔다. 파울로 요원. 여긴 손님을 이런 식으로 대접하나? <laughs> 오토봇의 친구는 부대접을 받지. 오토봇? 동전 넣으면 자동으로 돌아가는 세차장을 말하는 건가? 협조를 안 하겠다는 얘기군. 아직 모르는 모양인데 나한텐 그따위 말장난 안 통해. 인간들 농담은 재미없거든. 손님을 최대한 편안히 모셔라.
위도 삼십구 점 오 도, 경도 백십육 점 구 도.
너희는 여기 있어.
어, 밴드를 깰 수는 없어.
어?
어, 잭, 이제 네가 대장해.
아, 이제 우리 셋이 본부를 지켜야겠구나. 미나? 미나!
파울로? 어허. 여긴 디셉티콘 소굴이잖아.
나도 왔어. 이제 뭘 할까?
미나!
응? 어, 망했다.
미나 피해!
꽉 잡고 있어! 예. 어? 어, 어.
미나, 고개 돌려!
그치만.
딴 데 보란 말이야! 아저씨, 범블비, 내 말 들리나?
무슨 일이야, 벌크헤드?
문제가 좀 생겼어.
인간 어린애들이 뻔하지 뭐. 그냥 네가 알아서 해.
지금 어디 있다고? 미나까지 같이?
이를 어쩌지? 벌크헤드는 미나가 쫓아간 걸 모를 수도 있어.
미나는 디셉티콘을 본 적이 없어. 잘 몰라서 막 덤빌 텐데.
공간이동 장치에 좌표가 아직 남아있어.
이제 네가 대장해?
남은 건 나 혼자야.
여긴 아이씨, 본부 나와라. 잭, 우릴 본부로 이동시켜줘. 듣고 있어? 아, 할 수 없지. 전속력으로 달리자.
파울러 요원, 내 요구 한 가지만 들어주면 너희 가족이 눈물을 흘릴 일은 없을 거다. 오토봇의 본부가 있는 곳을 말해라. 말하겠다. 그 전에 한 가지 요구사항이 있다. 좋다, 말해봐라. 따질 일이 있어서 그러는데 담당자 말고 여기 책임자 좀 불러더. 음, 이곳의 최고 결정권자는 나다. 내가 대장이라고. 충격기를 가져와.
아이씨, 범블비가 왜 안 오는 거야?
파울러가 벌써 우리 본부 위치를 얘기했을지도 몰라. 어서 본부로 돌아가 보자. 어?
아, 드디어 왔어.
아이, 쟤들은 왜 자꾸 우리를 쫓아다니는 거야? 난 둘이서만 오붓하게 있고 싶은데.
아,
와, 뼛속까지 떨리는 기분이야.
거기 서라!
망했다.
망했다.
좋은 말로 한 번 더 묻겠다. 마지막 기회다. 본부의 위치를 말하라. 그래, 말해줄게. 근데 그 전에 이나 좀 닦으시는 건 어때? 내 짐작대로군. 에너존과 인간의 신경 조직은 서로 맞질 않아.
네 짐작이 틀린 걸 본 적은 없지만 이번만큼은 틀렸으면 좋겠다.
옵티머스! 잘 지냈나? 자네의 그 충실한 개는 아직도 옆에 기어다니는구만. 솔직히 배차장 같은 데서 찌그러져 있어야 할 고철 아닌가?
저분 좀 내려오시라고 하지. 긴히 할 얘기가 있는데.
나는 네가 여기 왜 왔는지 안다.
모르는 게 오히려 이상한 거겠지. 너와 내가 함께 보낸 세월이 어디 하루 이틀인가. 이제 마침내 네가 먼저 끝장나게 생겼구나. 일어나라, 나의 군대야!
맙소사, 저게 뭐야?
봐라! 이것이 악의 에너전의 힘이다!